참여, 나눔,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평. 지금 부평구청 로비에 있는 홍익인간 현판입니다. 부평구청 로비에 삼 층 난간에 홍익인간 현판이 이렇게 있습니다. 참여, 나눔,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평. 로비에는 굴포천 복원 중심 시가지 모형도가 있습니다. 본 모형도는 굴포천 복원에 따른 과거, 현재, 미래 모습 및 부평 미군 부대의 과거, 미래 모습을 알기 쉽게 보여주기 위해 제작하였고, 굴포천 중심 일부 지역만 표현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굴포천 미래 버튼을 눌렀을 때 세 군데 지역이 위로 올라가며 굴포천 확대 모형이 연출됩니다. 기존 건물을 철거하는 계획은 아닙니다. 아파트를 철거하는 계획도 아닙니다. 굴포천 복원 중심 시가지 모형도. 자, 굴포천 시가지 모형도, 시장 로타리, 복원 확대 모형, 이렇게 밑에 굴포천이 형성이 되고요. 부평구 보건소가 있고, 굴포천 그쪽에 굴포천이 있는 그 자리는 부평 사동 행정복지센터, 인천생활예술고등학교, 그리고 부평 동초등학교, 이렇게 해서 부평 굴포천, 또 부평고등학교, 부평중학교, 그리고 개홍초등학교, 신토리공원, 굴포 먹거리타운, 지금 우리가 있는, 제가 있는 부평구청, 이렇게 해서 쭉 직진해서 가면 굴포천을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굴포천 복원 구간 삼 구간, 이 구간, 일 구간, 부평 일동 주민센터, 북부교육지원청, 부평서초등학교, 부평여자고등학교, 부원초등학교, 혁신부평 플랫폼, 부, 굴포천 복원 삼 구간. 아파트를 없애는 계획이 아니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굴포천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여기 미군기지, 부평 미군기지, 부평공원, 이렇게 참여 나눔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평, 홍익인가, 홍익인가 영상으로 인해서 널리 이롭게 만들자라고 해서 만든 게 바로 당근픽처스인데, 홍익인가, 부평구청, 부평구의회, 이렇게 부평구 마당에는 이렇게 주차장 앞에 전기 자동차 충전하는 곳도 있습니다. 자,